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의 총리 장관 인사는 끝났습니다. 그리고 인사청문회도 이제 막바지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오늘 한동훈, 이창양 후보자의 인사청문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남은 사람이 한 명 있습니다. 바로 국정원장입니다. 자, 국가정보원장은 윤석열 당선인이 대통령에 정식으로 취임한 뒤 지명할 겁니다. 누가 될까요? 자, 지금 박지원 국정원장입니다. 박지원 국정원장과 한 달 정도 아마 윤석열 대통령은 동거를 해야 합니다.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 시대의 초대 국정원장 누굴까요? 자, 중앙일보가 윤석열 당선인의 발언을 소개했습니다. 내가 모르는 사람이라도 좋다. 그렇지만 국제적인 정보력, 이것을 중시한다. 그런 사람을 뽑자는 특명을 내렸다고 합니다. 윤석열 당선인은 이 말을 들으면 문재인 대통령이나 박지원 원장은 좀 창피할지도 모릅니다. 역대 대통령들은 뭐 과거 이 중앙정보부장, 안기부장, 국정원장, 이 신복들을 그 자리에 임명했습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장세동, 뭐 박지원, 뭐 이런 사람들입니다. 자, 역사적으로 그때그때마다 국정원장의 이런 인사를 이, 이, 임명하는 이유는 다 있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당선인은 완전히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누가 유력하게 검토되고 있을까요? 이미 하마평이 나왔습니다. 유력한 사람이 나왔습니다. 진성호의 직설 시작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박지원 국정원장이 현역 국정원장으로는 이례적으로 어, 며칠 전 조선일보와 인터뷰를 했습니다. 이것도 상당히 논란이 됩니다. 아무튼 이걸 보면 정말 정치 구단, 뭐 좋게 말해서 그런 생각도 듭니다만 그만큼 국정원장은 대단한 자리입니다. 저도 과거 김영삼 대통령 시대에 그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만 이 김영삼 대통령만 하더라도 뭐 국정원장, 안기부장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 시각이 있었는데 보고를 몇 번 받고 난 뒤 정말 이게 필요한 조직이구나. 특히 지금은 좀 바뀌었습니다만 당시는 간첩도 잡아야 하고 또 북한과 관련해서 상당히 경쟁을 해야 하는 입장에서 북한에 대한 정보력이 사실 대한민국이 대단했다고 합니다. 그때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자, 과거 정용건 뭐 의원이라든지 이런 전문가들이 있었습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의 생각은 무엇일까요? 자, 윤 당선인은 이 새 정부의 초대 국정원장으로 국제안보에 해박한 인사를 염두에 두고 있다고 합니다. 국제안보. 이 윤석열 당선인은 안보와 경제를 결부시킨 경제안보를 중요시했던 그런 인물답게 국정원장 역시 국제안보에 중점을 두고 있다는 겁니다. 자, 과거 국정원장 안기부장이 하는 일은 이 뭐 민간인 사찰 이런 것도 상당히 많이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일반인들은 접근할 수 없는, 검찰이나 경찰은 정보력을 동원해도 할 수 없는 그런 뒷조사 정도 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뭐 이야기를 국회에서 좀 들은 적이 있는데, 과거에 뭐 누가 공항에서 누구와 함께 어디로 가더라 뭐 이런 거 다 보고하고 뭐 그랬습니다. 국정원 정보를 가지고 정치인이 꼼짝 못하는 적도 많았습니다. 그렇지만 지금은 세상이 좀 바뀌었습니다. 자, 정치인 출신인 현 박지원 국정원장을 위시해 역대 정부에서는 주로 대통령의 정치적 신임이 두터운 인물들이 이 자리에 가서 특별한 활동들을 해왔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국내 정치 관여는 점점 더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중앙일보에 따르면 윤 당선인 측 핵심 관계자는 윤 당선인이 참모들에게 내가 아예 모르는 사람이라도 좋다. 안보 업무를 해본 실력이 입증된 인사를 찾으라고 주문했다고 합니다. 여기에 대해 최근 추가 인선 기준을 제시했는데 이 특명이 중요합니다. 국가안보 질서를 꿰뚫어 볼 줄 아는 중량감 있는 사람을 언급했다고 합니다. 누굴까요? 자, 복수의 윤 당선인 측 인사에 따르면 그동안 국정원장 후보로 언론에 거론된 사람들이 일부 있습니다. 권춘택 유엔 글로벌 컴팩트 사무총장, 한기범 전 국정원 일 차장, 이범찬 전 국정원 차장보 등이 거론되어 왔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최종 후보군에서 제외됐다고 중앙일보는 보도합니다. 자, 박주선 전 국회 부의장과 검찰 내 신망이 두터운 임정혁 전 대검 공안부장 등도 논의됐으나 아직까지는 낙점 단계가 아니라고 합니다. 자, 검사 시절 국정원의 댓글 사건을 직접 수사했던 윤석열 당선인은 국정원이 국내 정치에 휘둘리지 않아야 한다는 그런 신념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새 정부의 국정원은 해외 대북정보 업무에 중점을 둔 첩보 조직으로 재편한다는 겁니다. 이스라엘의 모사드가 롤 모델이라고 합니다. 이건 상당히 중요합니다. 모사드. 인수위가 지난 일 일 새 정부의 국가안보실 직제를 일 차장 외교, 이 차장 안보로 바꾸면서 우리는 이제 포괄 안보 시대에 살고 있다고 김성한 안보실장 내정자가 밝혔듯이 국정원장 역시 국내 안보는 물론 국제정세를 제대로 읽을 줄 아는 인물이 필요하다고 윤 당선인은 판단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와 관련해서 최근 가장 뜨겁게 떠오르는 인물이 김규현 전 청와대 국가안보실 일 차장 등이 거론된다고 합니다. 김규현 전 차장은 주미대사관에서 근무한 미국 통입니다. 외교부 일 차관, 외교안보수석, 국가안보실 일, 이 차장 등 외교와 안보 조직을 두루 거친 실력파라고 합니다. 중량감도 굉장히 있는 인물입니다. 지난 대선 때 윤석열 캠프의 이 경선 캠프 당시입니다. 외교안보 특보를 맡기도 했습니다. 자, 새 국정원장의 인선 발표는 이 일기 내각 인선이 정리된 뒤에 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외에도 지금 국가보훈처장에는 윤주경 국민의힘 의원이 유력하다고 합니다. 새 정부 초대 법제처장은 윤당선인의 사법연수원 이십삼 기 동기 이완규 변호사가 낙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법제처장도 중요합니다. 검수완박을 논리적으로 깰 수 있는 자리입니다. 아무튼 이제 윤석열 당선인의 내각, 이제 마지막 퍼즐이 맞춰지고 있습니다. 국정원장은 중요합니다. 그리고 겉으로는 이렇게 이야기하면서도 속으로는 정말 내밀한 정보가 많습니다. 국정원장 인선은 장관 한 세 명 정도와 맞먹는 것으로 저는 봅니다. 진성호의 직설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